독감 환자 91배 급증, 건강을 지키는 방법은? 독감 환자 91배 폭증, 원적외선 의류로 건강 지키는 비법. 안녕하세요, 여러분. 건강의 마법사입니다. 혹시 요즘 독감 환자가 급증하고 있다는 소식 들으셨나요? 무려 91배나 증가했다고 합니다. 이제는 독감뿐 아니라 건강을 지키는 새로운 방법이 정말 필요할 때인데요. 오늘은 독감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원적외선 의류의 효과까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셔서 유익한 정보 가져가세요. 최근 보도에 따르면 독감 환자가 2016년 이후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특히 1318세 청소년과 고령층에서 발생률이 높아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코로나19와 독감이 동시에 유행하는 트윈데믹 가능성까지 제기되고 있죠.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생깁니다. 과연 독감 환자 급증 상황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은 무엇일까요? 독감 예방 수칙. 먼저 독감 예방을 위해 실천해야 할 기본 수칙들입니다. 1. 백신 접종. 특히 고위험군 6개월 13세 어린이, 임신부, 65세 이상 어르신은 무료로 접종할 수 있습니다. 2. 손 씻기. 외출 후 비누로 30초 이상 손을 씻으세요. 3. 기침예절. 기침할 때는 손 대신 소매로 입을 가리세요. 4. 충분한 수분 섭취와 휴식 면역력을 높이는 데 필수적입니다. 원적외선 의류의 효과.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더, 원적외선 의류가 독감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이 의류는 단순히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는 것을 넘어 혈액순환 촉진과 면역력 강화에 기여합니다. 첫째, 체온 유지. 겨울철 체온이 떨어지면 면역력이 약해지는데 원적외선 의류는 일정한 체온을 유지해줍니다. 둘째, 혈액순환 개선. 원적외선 방출 효과로 몸속 세포를 활성화해 피로 회복에도 도움을 줍니다. 셋째, 편리한 착용. 실내외에서 모두 착용 가능하며 일상생활에서 실용적입니다. 특히 면역력이 약한 아이나 고령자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여러분은 독감을 예방하기 위해 어떤 노력을 하고 계신가요? 혹시 원적외선 의류를 사용해 보신 분 계신가요? 어떤 효과를 느꼈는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른 분들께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 독감 환자가 이렇게 급증하는 시기, 우리의 건강을 지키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백신 접종, 예방수칙, 그리고 원적외선 의류를 활용해 건강한 겨울 보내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건강하세요.